미러 컨테이너. 자, 가자.
장타.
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제발. 오늘은 유리구두 다 깨자.
또 배운 대로 써. 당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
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.
어, 버스트가 좀 밀린 것 같은데?
무릎 꿇으리라.
이렇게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.
후. 아니야, 리트 아니야. 오 단계만 깨면 돼.
또 배운 대로 써먹기.
배운 대로 써먹기.
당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조금만 더 힘내볼까?
다시 가겠습니다.
재장전할게요. 아야!
음, 됐죠?
장전하는 중.
깼죠?
이렇게.
깼죠?
당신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
전력으로
제발,
비달에
아름다워지자.
제발, 드론이 저것만 안 치면 된다.
모두 무릎 꿇으리라.
또 배운 대로 써먹기. 이렇게 했노?
야, 버스 끝난다!
장전하는 중. 이렇게 다
깼고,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
올인할게요.
두 개 남았다.
모두 무릎 꿇으리라.
장전하는 중.
안녕, 안녕.
또 배운 대로 써먹기.
잠시 유리구두를 닦고 가요.
장전하는 중.
하나 남았죠?
고아노니 절
이렇게 했노?
플레이어님, 떨어져 계세요.
지켜보는군요. 걱정은 필요 없답니다.
응, 다 깼어요.
고아노니
쓸어버리죠.
수고.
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어, 이거 육 단계 되냐?
또 배운 대로 써먹, 또 배운 대로
되냐?
안심의 왕자님.
써먹기.
아, 안 될 것 같네. 어, 안 되겠다. 아직 한참 남았네.
플레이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올인할게요.
나가 피는 왜 저러냐?
재장전할게요. 부디 저에게
야! 내 옷!
아니, 반밖에 못 가네.
이렇게 했노?
다시 나아가겠습니다.
장전하는 단 쓸어버리죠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에이, 안 된다.
수업 끝. 다시 축제를 즐기러 가볼까?
얘들아! 누가 두 번째 크라켄 돌라 했냐? 나는 미러 컨테이너만 돌아도 돌이 두 개가 나온다. 장비는 마음에 안 들지만 미실이랑 테트라 나와야 되는데.
수업 끝. 다시 축제를 즐기러 가볼까?
아, 필그림 존나 많이 나와. 아, 방어형 존나 많아. 진짜 방어형 줄래도 없는데, 씨. 아,
어때, 왕자님? 지금의 난 아름다워?
어차피 그돌 돌돼지한테 헌납할 거잖아.
빛을 향해 힘껏 헤엄치는 거야.
돌돼지한테 이제 안 써. 여기서 미실이랑 테트라 화력형 장갑 나오면 돼. 화력형이라고 내가 말했잖아. 화력형이라고 말했는데 왜?